초음파를 보면서 맞으면 훨씬 좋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초음파 기계가 안 좋다든지 이제 교육을 받은 의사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손으로 만져서 압통 부위에 주사를 했다면, 지금은 이게 어디가 찢어졌는지, 찢어진 양은 어떤지 위치를 정확하게 보고 포도당의 농도라든지 프롤로의 주사의 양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곳에 정확하게 치료한다면 치료 효과는 훨씬 더 좋을 거고 주사 맞는 횟수도 많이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는 꼭 필요합니다. 초음파를 이제 다친 병변을 보면요, 그 조직이 부어 있는 것도 초음파에 보일 수도 있고 찢어져 있는 것도 검은 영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찢어진 부위에는 혈류가 많이 상승되기 때문에 혈류량을 증가를 볼 수 있는 그런 도플러라는 이미지를 통해서도 병변 부위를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